오늘은 열왕기상 7장 말씀입니다. 지난 10일 동안 교회 바닥공사를 마쳤습니다. 더러워진 교회를 보며 마음이 무너졌었는데 다시 깨끗하게 교체된 모습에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함께 공사한 우리 교회 식구들 비잔, 다붓, 샤얀 그리고 멀리서 함께 기도하며 사랑과 후원으로 함께 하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히브리어 아들은 벤입니다. 이 벤이라는 말은 바나에서 유래했고 이 바나라는 말은 건물을 짓다, 집을 짓다라는 뜻으로 아들은 벤은 집을 짓는 자, 즉 가문을 세우는 자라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아버지의 견고한 집을 세우는 자가 바로 벤, 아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영화 벤허라는 영화가 있죠. 이 벤허라는 말은 허씨 가문의 아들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아들이 무너진 아버지의 가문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이야기죠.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아들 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일은 세상의 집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집을 세우고 일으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고 또한 열방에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는 하나님의 아들 벤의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1절 솔로몬이 자기의 왕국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00규빗이요 너비가 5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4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솔로몬이 7년 동안 아름다운 성전을 짓고 다시 13년 동안 자신을 위한 화려한 왕궁을 지었습니다. 그 20년 동안 백성들의 고된 노동의 결과이죠. 그 외에도 백성들은 세금과 왕궁에 먹을 것, 또 두로에 보내드린 곡물까지 모두 백성들의 책임이었습니다. 왕은 자신을 위해 사는 자가 아니라 백성을 위해 사는 자입니다. 백성을 섬기고 지키고 인도하며 백성의 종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죠. 백성들이 솔로몬이 왕위에 있는 그 40년 동안 착취와 고난을 당하죠. 그래서 결국 솔로몬 이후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 왕국이 되고 말았죠.
10절 그 초석은 귀하고 큰 돌 곧 10규빗 되는 돌과 8규빗 되는 돌이라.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 큰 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솔로몬의 왕궁이 하나님의 성전과 비슷하게 더 크고 웅장하게 귀한 돌과 같은 재료 백향목으로 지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창세기 3장 5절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것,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거죠. 그 말에 넘어간 것이죠. 죄는 스스로 하나님 같이 되는 거죠. 하나님 없는 것이 죄입니다. 첫 아담의 죄이죠. 열왕기서를 기록하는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솔로몬이 스스로 하나님과 같이 되어 하나님의 성전보다도 더 화려하고 큰 궁전을 성전과 같은 재료로 짓고 있는 것을 통하여 솔로몬의 죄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이 열왕기서를 통하여 이스라엘의 참상과 성전 파괴와 왕가의 몰락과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 바벨론 포로로 끌려온 그 원인이 왕가의 죄와 백성들의 죄와 하나님에 대한 배반과 우상숭배의 결과라는 그 사실을 가르치려고 예레미야는 지금 열왕기서를 기록하여 놓은 거죠. 비록 포로로 잡혀와 있지만 신앙을 버리지 말고 이제라도 이 책 보면서 우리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돌이키라는 거죠. 모든 죄악과 우상을 버리고 옛 신앙을 회복하라는 의도로 기록한 것이죠. 이 열왕기서는 3000년 전에 이스라엘의 역사뿐만 아니라 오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왕들과 이스라엘 죄를 통하여 나의 죄를 볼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죄를 깨닫지 못하면 구원은 없습니다. 열왕기상 6장 12절 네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중요한 것은 아름다운 성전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제사보다 순종입니다. 성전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듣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러나 법도와 율례와 계명을 모두 지킬 수 있는 자는 세상에 없죠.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 없는 악한 자라는 것을 깨닫고 엎드려 참 구원자 되시며 우리의 죄를 씻으시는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는 것, 이게 바로 구원입니다. 법도와 율례와 계명은 온전히 지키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주신 것입니다. 열왕기서의 기록 목적과 같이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엎드리지 못하면 구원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벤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집을 온전히 세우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성전이 되어 열방의 성전 세우는 하나님의 아들, 아버지의 집을 세우는 벤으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